안녕하세요. 서울에서 일만 원대로 가성비 좋은 즐길거리, 먹거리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저의 오늘의 코스입니다. 시청역에 내리시면 서울시에서 운영 중인 서울광장 스케이트장이 있습니다. 천 원의 이용료에 헬멧은 무료로 대여해 주시고요. 시청 구 층에 가시면 이천오백 원의 넓고 쾌적한 통유리창에 깔끔한 카페도 있습니다. 여기도 가성비 좋은 카페로 추천드릴게요. 식사 후에 방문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만 원대의 뷔페 중에서 가장 퀄리티가 좋다고 알려진 아미고 뷔페를 갈 건데요. 여기도 호텔 뷔페예요. 그래서 일단은 분위기도 좋고 그리고 음식 가짓수도 많고 충무로로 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일만 원대 가성비 호텔 뷔페 중에서 만족도가 가장 높았던 곳입니다. 메뉴나 후기만 간략히 보실 분들은 타임챕터 참조해 주시고요. 충무로역에 위치하고 있는 솔라고 레지던스 호텔 뷔페 아미고 레스토랑입니다. 솔라고 호텔은 십일월에 오픈한 신상 호텔인데요. 뷔페는 호텔 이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만 팔천 원. 인터넷 예약 제도가 없어서 전화 예약하고 방문을 했고요. 오픈 기념으로 만 육천오백 원이었다가 최근 다시 만 팔천 원으로 가격이 조정되었습니다. 가격도 가격이지만 음식 퀄도 나쁘지 않아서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에 만족도가 높았던 식당이고요. 한식, 일식, 양식, 중식이 골고루 포진되어 있어서 골라 먹기 좋았던 곳입니다. 점심을 이용한 회사 회식이나 가족 단위로 부모님 모시고 오실 분, 친구끼리 술 한잔 걸치실 분들 모두에게 괜찮은 선택지 같아 보입니다. 그럼 서울 최중심가 일만 원대 호텔 뷔페에는 어떤 것들이 나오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샐러드는 토마토 샐러드, 큐브 연어 샐러드 좋았고요. 야채 믹스와 방울토마토, 치커리, 적양배추, 그리고 드레싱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식 코너도 있는데요. 초밥으로 유부, 자숙새우, 연어, 가문어 다리, 북방조개, 가리비, 해파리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북방조개살 초밥이 있어서 만족도가 훨씬 올라간 것 같습니다. 한식 코너인데요. 흰쌀밥과 잡곡밥, 크림 양송이 수프와 미역된장국 있습니다. 비빔밥으로 올리는 애호박과 버섯 등 나물 네 가지와 그리고 참기름, 고추장, 지단 토핑 같이 있고요. 회무침, 잡채, 김치, 연근 샐러드 있습니다. 잡채 내용물 많아서 좋았고요. 회무침에는 명태와 대왕오징어가 들어있습니다. 조금 짰어요. 핫디시로 포슬포슬한 볶음밥, 한 입에 넣기 좋은 사이즈의 미트볼, 꿔바로우, 재료가 풍부했던 팔보채, 꾸덕한 소스가 좋았던 크림 스파게티 있었습니다. 타코야끼, 그릴구이된 핫윙과 닭봉, 그린빈 구이, 그리고 연어머리 구이가 있고요. 즉석 코너로 피시 볼까지 갖춘 쌀국수 있습니다. 베트남보다는 태국이 생각나는 맛이었고요.
빵 코너입니다. 식사빵으로 식빵과 바게트, 그리고 과일파이 세 종류가 있습니다. 즉석 크로플은 버터가 아닌 식용유가 발라져 있어서 특유의 고소함은 없었고요. 그 옆으로 사과잼과 시럽, 생크림, 계피가루, 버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구성은 알찼어요. 바닐라, 딸기 두 가지 아이스크림 있고요. 음료 코너에는 오렌지, 사과, 토마토 세 종류의 주스와 커피, 차 종류 있습니다. 주스 옆으로 무스케이크 두 종류와 카스테라 두 종류, 그리고 초코 마시멜로, 쿠키, 그리고 샌드위치 있고요. 탄산음료와 주류는 추가 비용이 있습니다. 믹스 후르츠, 오렌지, 파인애플, 냉동 리치 있고요. 오미자차는 새콤함조차 없이 굉장히 연했어요. 디저트 쪽은 평범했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베스트 메뉴이고요. 이 가격대의 초밥 구성 괜찮았어요. 북방 조개살을 만나서 반가웠고요. 쌀국수 육수에는 스프 맛이 올라왔지만 피시 볼에 고수까지 얹어 먹을 수 있어서 태국 향이 확 났습니다. 닭봉도 맛있었지만 조금 더 바삭하게 후라이드로 조리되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나중에는 조금 눅눅해지더라고요. 크로플 좋았고요. 바로 구운 크로플 위에 포션 큐브에 아이스크림까지 올리니 디저트 케이크보다 훨씬 좋았습니다. 큐브 연어 샐러드 맛있었고요. 회무침이 좀 짜서 아쉬웠지만 한식 코너 반찬도 좋았고 비빔밥 재료도 괜찮았습니다. 잡채도 맛있고요.
이거 살짝 맺어서 그런가?
미트볼과 꿔바로우, 스파게티 소스도 맛있었습니다. 단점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제 입맛에는 대체적으로 간이 좀 세더라고요. 그 부분을 제외한다면 가격 대비 굉장히 만족스러웠고요. 장점으로 가성비 정말 좋았습니다. 가격이 일단 너무 착하고요. 많이 먹어야 된다는 강박이 안 생기는 뷔페라 부담 없습니다. 호텔 분위기, 한식, 양식, 일식, 중식까지 고루 갖춘 일만 원대 뷔페에서 두 시간 풀로 후식까지 즐기면서 느긋하게 식사 아주 좋았습니다. 일만 원대 뷔페라고 할 수 없을 만큼 연어머리 구이, 초밥, 샐러드 등 핫푸드 라인업이 훌륭했고요. 어르신들 많이 오는 지역적 특성에 맞춰 한식 라인도 잘 갖춰져 있어서 가족 단위 방문도 괜찮아 보였어요. 당분간 이 가격으로 유지한다면 인근 지역 직장인과 어르신 입맛 골고루 사로잡을 것 같습니다. 그럼 즐거운 식사 되세요.
맛있겠다.
여, 여, 여기가 거기보다 종류가 훨씬 많네.
훨씬 많네. 이천 원 차인데 훨씬 낫다.